안녕하세요. 여행 에세이 들려주는 여자입니다. 오늘부터 가끔씩 여행 에세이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글과 사진으로 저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기는 하지만 가끔씩은 이렇게 저의 목소리로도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싶어서 여행 에세이 들려주는 여자를 시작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1월 2일이에요. 모두들 갑작스레 찾아온 새해와 친해지기 연습을 시작하셨나요? 친해질 틈도 없이 찾아오기는 했지만 저는 이제부터 친해져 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오늘의 산책이라는 내용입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동네 산책을 했는데요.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녹음을 하는 과정에서 조금 버벅거리거나 발음이 좋지 않아 전달력이 떨어지더라도 조금 이해해 주세요. 그리고 가끔씩 새소리나 그 외 동물들의 소리가 녹음이 같이 되더라도 같이 이해해 주세요. 시작할게요. 날씨가 좋아서 동네를 산책하기로 했습니다. 조금 덥기는 하지만 바람도 선선하게 불어서인지 산책하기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집집마다 예쁜 꽃들이 줄지어 피어 있습니다. 저는 언제나 꽃들에게 시선을 빼앗기곤 합니다. 이름을 몰라서인지 조금 친해지고 싶은 예쁜 꽃들이 많아요. 여행 중에 만난 우체통은 언제나 반갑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빨간색이거든요. 하지만 편지를 보낼 만한 사람이 없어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버스 정류장은 있지만 동네에서 버스를 보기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고 보니 저도 아직 호주에서 버스를 타보진 않았네요. 이렇게 쭉 걸어가다 보면 맥레오드 스테이션이 나옵니다. 시티에 가기 위해서 항상 찾는 역이에요. 맥레오드 스테이션입니다. 오늘은 역도 조용하네요. 모두들 어디에 간 걸까요? 거리에서 사람들을 만나기란 어렵습니다. 하지만 어디에선가 음악도 들리고 웃음소리도 들립니다. 모두들 집에서 가족들과 주말을 보내고 있나 봐요. 산책을 마치고 돌아오자 고양이가 저를 반겨줍니다. 하지만 이내 어디론가 가버리네요. 고양이도 산책 중이었나 봅니다.
사람들은 새로운 곳에 가서 새로운 것을 먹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죠. 하지만 저는 어느 곳에 가든 하루 이틀이면 이상하게 새로웠던 그 장소가 꽤 익숙해지는 기분이 들어요. 지금 있는 곳도 그렇습니다. 익숙해지기 위해 특별히 무언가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저는 이렇게 새로운 곳에 가면 산책을 하곤 합니다. 여러분도 지금 있는 곳을 한번 산책해 보세요. 익숙한 곳에선 새로운 것을, 새로운 곳에선 익숙한 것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